예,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베드락 에디션 베타 버전 1.17.0.50 이번에 새로 나온 버전이죠. 그래서 그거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빨리빨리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나온 몹은요 바로 요 몹이 나왔습니다. 아홀로틀. 아홀로틀이 바로 마인크래프트 베드락 에디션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오, 근데 뭔가 모션이 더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애니메이션 자체가 조금 조금 부드러워졌게, 네, 추가가 된 것 같고요. 네, 들었을 때 5가지의 종류의 아홀로틀이 생겨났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얘네들이 이제 물고기를 잡아먹기도 하고, 얘네들이 이제 있는 곳은 이제 동굴에 물이 있는 지역 있죠. 동굴에 물이 있는 지역에, 그런 지역에 이제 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엄청 귀여운 이 아이들은 이제 여기 있는 이런 땅에 있는 물은, 여기 땅에 있는 물은 거기에서는 없고, 여기에 보시면 이게 동굴, 이런 동굴 쪽에서 생겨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거는 바로 자수정. 이 자수정 블럭이랑 그리고 자수정이 새로 나왔습니다. 오, 자수정! 이게 자수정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소리를 들으시면 진짜 예뻐요. 오, 그리고 이게 오, 이게 밟았을 때 소리가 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이제 깨진 자수정인 것 같아요. 조금 조금 깨진 자수정. 이름은 번딩 자수정이라고 하는데 아마도 깨진 금간 자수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번역을 하시면 되겠죠. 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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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커지다가 이렇게 생겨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오래되면 여기 보시면 블록으로 된 자수정으로 변하는 것 같고요. 자수정 이 shard가 나와요. 이 shard를 하면 이걸로 블록을 만들 수가 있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번에 바로 망원경이 나왔습니다. 당연히 자수정이 있기 때문에 망원경도 같이 있는 거겠죠. 조합법은 여기 있는 거 바로 구리 두 개 있는 거, 이 구리 두 개를 두 개를 놔두시고 여기다가 이 자수정 shard를 여기다가 놔둬주시면 이렇게 망원경 스파이글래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또 다른 블럭은 이 이름이 뭐죠? Tinted glass. 여기는 이 착색유리, 한국어로 번역했을 때는 착색유리라고 해서 이제 햇빛을 가릴 수 있는, 뭐 우리 그 이 이름을 뭐라 하죠? 어쨌든 그런 유리 있잖아요. 그 자동차 문이 코팅된 유리, 그런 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예요? 이 유리에다가 좀비를 놔둬주시면 빛이 이렇게 통과가 돼가지고 지금 좀비가 이렇게 불에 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착색 유리를 했을 때는 햇빛을 차단했기 때문에 여기 좀비를 놔둬주시면 여기에 네, 아주 그냥 좀비가 햇빛을 차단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허, 가라, 안녕. 됐어. 스파이글래스는 아까 전에 말했듯이 망원경이죠. 이렇게 땡길 수가 있고요. 땡기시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이쪽에 키보드 설정에 여기 spyglass dumping이라고 나와가지고 이게 그 방향, 지금 제가 50으로 되어 있죠. 조금 더 올린 다음에 이렇게 지금 일반적인 그런 건데, 네, 돌릴 때는 이 감도는 일반적인 그런 건데, 이렇게 스파이글래스 했을 때 좀 더 감도를 아주 조금 더 높일 수 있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거를 조금 더 낮추면, 오오오, 감도가 아주 그냥, 와우. 오오오. 이렇게 빨리빨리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슉슉슉슉. 근데 이거 조금 멀미 난다. 그쵸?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 자수정. 그럼 자수정은 어떻게 구하시냐? 이제 동굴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근데 이 자수정이 조금 얻을 확률이 조금 희박합니다. 그래서 자수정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생겨 있고 어떤 모양인지 제가 미리 해놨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TP가 돼가지고, 뭔 소리야? 저도 찾는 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았어요. 10분, 15분? 네, 그렇게 걸렸는데, 여기에 보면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자수정 동굴에 들어있는 블럭인 것 같아요. 네, calcite라는 블럭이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아주 대단한 것들을 찾았습니다. 네, 바로 지금 이 요거 요놈, 이 dripstone, 네, 이것까지 다 찾아냈어요. 이거 월드를 찾다 보니까 아주 많은 거를 찾아내는 것 같아요. 참, 네, 동굴 자체가 이제 커졌어요. 확장된 동굴이다 보니까. 근데 이거 동굴 공포증 생기겠다. <laughs> 야, 어쨌든 다시 자수정 한번 볼까요? 자수정? 어쨌든 이런 자수정 동굴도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있어요. 바로 이게 1.17.0.50 버전이 나오면서 이게 저거 우리 스파이글래스가 지금 들고 있으면 3D 형태가 돼 있잖아요. 이거를 어떤 유저분들이 다 이제 그거를 다 커스텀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커스텀한 것들을 잠깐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께서 만들었는데요. 하나는 sniper spyglass, 하나는 spyglass 2 Binocular 뭐 어쨌든 이게 하나로 된 이제 망원경이 아니라 두 개로 된 망원경, 쌍안경이죠. 쌍안경으로 된 걸로 만들었는데 이것도 보고 spyglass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spyglass 바로 쌍안경 spyglass인데 얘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오호호 여러분들 이렇게 쌍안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쌍안경 해주시면 두 개로 보여요. 두 개로. 오, 근데 조금 더럽다 여러분들. 그쵸? 이렇게 쌍안경으로 되어 있으니까. <laughs> 이거는 그냥 하나로만 되어 있으면 되는데 어차피 이게 눈의 초점이 한 곳으로 이렇게 몰려져 있다 보니까 근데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자, 다음 거는 저거 sniper spyglass도 볼게요. 이건 뭐야? 이거는 <laughs> 그냥 총인데? 그 대신 이건 발사는 안 되고 이건 texture pack이라고 하는데요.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하면 오, 완전 총이잖아. 야, 여기다가 총도 같이 껴가지고 하는 그런 기능까지 만들면 짱이겠죠? 여기 탕 하면 이게 탕 쏘아지고. 오, 여러분들 저거 보이시죠? 종이, 종이, 종이. 오, 완전 총이잖아. 자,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고 오늘은 이렇게 해서 베타 버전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에 재미난 마인크래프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빠빠!